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6월 모평 문학 고전산문 첫 번째 고전시가 유객 한시조 부터 차근차근 총 3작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객입니다. 청평사 공간적 배경 어의 나그네, 화자 자신을 객관화시킨 대상이거든요. 그 청평사의 나그네 봄산을 계절적 배경 마음대로 노니고 있습니다. 나그네가 화자가 그냥 청평사의 봄산을 노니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 고요한 외로운 탑의 산세 지적이고, 자, 이게 조금 특이한 부분인데 고요한 외로운 탑이 있는데 산세가 지적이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좀 시끄럽다라고 생각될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고요한 상황에서 산세만 짹짹짹짹 하고 있으니까 그 탑의 고요함이, 그러한 분위기가 더욱 고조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흐르는 작은 내 꽃잎이 떨어지고, 하강 이미지 부정적인 것은 아닙니다. 그냥 꽃잎이 떨어지고 좋은 나물은 때알아 돋아나고. 이제 저는 사실 보면 나물 보면 이게 뭔데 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화자는 알고 있는 거죠. 향기로운 버섯은 후각적 심상, 여기 촉각이라고 적질 않았는데 부드럽네는 촉각적 심상이 되겠죠. 시읍절이며 신성골짝 들어서니 공간의 이동, 나의 백년근심 마이너스입니다. 이 뭐해졌다? 사라졌다는 겁니다. 즉 청평사의 봄산을 뭐하고 있으니, 누리고 있으니 세속적 일, 내적 고뇌가 사라졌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는 작품입니다. 자, 밑에 핵심 정리 확인해 보시고 됐나요? 해제까지 됐으면 그 다음 작품 율리유곡, 연계 작품이죠. 물론 완벽히 우리 연계 교재인 수능 특강에 실려있던 작품이 부분이 그대로 나온 것은 아니지만 일곡이 그대로였죠. 자, 가봅시다. 도연명 죽은 후에 또 연명이 났답니다. 자, 도연명은 그냥 자연 속에서 어떻게 지내는 거, 여유롭게 지내는 사람이거든요. 또 나타났다는 것은 자기가 어떻게 지내고 있다, 도연명처럼 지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밤마을, 제목 율리유곡, 옛 이름이 때마침 같다. 도연명이 살았던 그 자연 친화적으로 살았었던, 유유자적하면서 살았었던 그곳과 이름이 똑같다.
수졸전원 그와 내가 다르랴. 그럼 여기서 내가 또 연명이죠. 그러니까 그와 도연명과 나가 다르지 않다라는 거죠. 설의법을 통해서 나타낸 것이고, 그 다음 삼공 세속적 가치입니다. 이 귀하다 한들 이 강산 자연입니다. 바꿀 소냐 바꾸지 않는다. 무엇이 더 소중하다? 강산이 더 소중하다. 조각배에 달을 싣고 낚싯대 던지는데 이 몸이 이 청흥 가지고, 청흥은 맑은 흥치를 가지고 만호후인들 부려오라. 그럼 이 만호후인들은 무엇이랑 똑같죠? 삼공이랑 똑같습니다. 부러우랴, 부럽지 않다라는 거죠. 되었나요? 밑에 어지럽고 시끄러운 문서 다 주워 내던지고 필마 추풍에 채를 쳐 돌아오니 어디로 온 거죠? 윤리로 온 거죠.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어지럽고 시끄러운 문서도 다 마이너스가 될 것이고, 아무리 매인새 자유를 구속당했었죠. 속세에서 놓였다고 이대도록 시원하랴. 너무 시원하고 좋다는 겁니다. 너무 만족하고 있는 거죠. 새버들 가지 꺾어 낚은 고기 꿰어들고 자연을 즐기는 거. 주가를 찾으려 낡은 다리 건너가니 무엇하고 있는 거죠? 유유자적하고 있는 겁니다. 뭐 갈 곳을 잃었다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유유자적하면서 즐겁게 지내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 최행수 쑥다림 하세, 조동가 꽃다림 하세, 청류를 썼고 뭐 하자는 겁니다. 즐기고 놀자라는 겁니다. 소박하게 즐겁게 지내자라는 거죠. 밑에 정리되어 있는 핵심 정리 해제 보시고, 그 다음 이해와 감상 보시고, 됐습니까? 그 다음 밑에 보시면 아니라 다음 작품 봐야 되죠. 조어삼매 낚시하는 내용인데 크게 어렵진 않은데 아마 처음 풀었을 때는, 처음 읽었을 때는 조금 어려웠을 겁니다. 자, 밑에 가보시면 이제 낚시를 하는 건데 무엇을 입고, 세속적 가치를 입고 낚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낚시를 하며 느끼는 풍류와 정취, 자유로움의 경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낚시를 하고, 자, 내용 일치로 이런 것도 낼 수 있습니다. 가장자리는 송사리 때밖에 없었습니다.
밑에 보시면 한 점 찌는 객이 되고 나는 주인이 되어 알력과 모략과 시기와 저주로 꽉 찬 이 풍진 세상 마이너스겠죠? 를 잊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고기가 온 겁니다. 고기가 물렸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찌가 계속 딸려 들어갔으니까 큰 물고기가 걸렸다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잡아 탕 당기는데 아, 큰 고기는커녕 방개, 개구리 제대로 낚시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면 되는 줄만 알았던 낚시질도 간대로 우리 따위까지 단번에 되란 법은 없나 보다. 즉 뜻대로 되지 않는 현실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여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개구리나 방개란 놈들, 즉 알력과 모략과 시기와 저주로 가득한 세상 사람들을 상징하는 자연물, 속어 이르기를 숭어가 뛰니 망둥이도 뛴다라는 셈으로 됐습니까? 내 마음이 이렇게 더럽혀질 줄은 몰랐습니다. 세상이 하 뒤숭숭하니 부정적이죠. 어떻게 지내는 것도, 글을 짓거나 쓰면서 유유자적하면서 지내는 것도 말처럼 쉽사리 되는 것이 아니라, 그렇다고 또다시 세상에 나가서 하는 것도 부질없고. 됐습니까? 핵심 정리, 이해와 감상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능에서 이렇게 낯선 작품이 나오게 되었을 때는 반드시 보기를 통해서, 제시된 보기를 통해서 힌트를 얻고, 만약에 제시된 보기가 없었을 때는 물론 있다 하더라도 반드시 발문과 선지를 통해서 최대한의 힌트를 얻은 다음에 문제를 해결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학교 시험 문제는 당연히 내신에서는요, 이렇게 가나다 함께 묶여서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될 것임을 말씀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